자, 이슈 당시에 그때 마음, 예, 그때 뭐 많이 마음이 무거웠죠.
네. 어, 사실 어, 좀 원하지 않는 그런 이슈로, 그런 주제로 이슈가 된 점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기도 하고 속상했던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.
예. 네. 네.
어, 저보다도 뭔가 무엇보다 힘들었을 팬분들께 좀 많이 죄송했던 것 같아요.
음. 네.
같이 힘들... <laughs> 하지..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천천히 하시면 돼요.
어, 네.
그러니까 사실은 팬들은 츄 씨가 속상해할까 봐 그게 더 마음이 쓰이거든요. 근데 또 츄 씨는 거꾸로 아, 우리 꽃띠들이 이것 때문에 속상하면 어떡하지?
네, 그런...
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.
그게, 네, 그게 사실 제일 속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팬분들께는 말씀드렸지만 팬분들께 떳떳한 행동을 하진 않아서
네. 어, 그런 적이 없다.
네, 그런,
예, 팬들이 보기에 떳떳하지 않은 행동을 한 적이 없습니다. 라고 그 얘기하는 것, 예, 영상 봤어요.
네네.
예.
그래서 그 뭔가 그런 믿음과 저에 대한 확신으로 네,
음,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
좀 앨범을 잘 준비한 것 같아요.
네, 그런 아마 기자님들 다 아실 것 같아서 예.
<laughs>
어, 그런 또 마음의 무거움이 또 있고 또 힘듦이 있어서 이번에 보컬리스트로서도 많은 예, 자신의 이야기를 좀 담고 싶어서 저희가 자세하게 앞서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예, 그런 아픔들이 좀 있어서 이번 앨범이 또 탄생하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. 츄 씨 예능에서의 밝은 모습 외에 그럼 또 다른 어떤 모습이 있는가? 사실 츄 씨가 밝아가지고 뭐 얘기를 되게 잘할 것 같지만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어, 또 정작 해야 될 얘기는 사실 말을 잘 못하고 예, 좀 약간 그런 면들도 있잖아요.
아, 어, 네, 좀 뭔가 단순한 그게 저의 큰 그런 단순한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저도 가끔 했는데, 제가 저도 최근에 알게 된 저의 또 다른 그런 저는 뭔가 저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그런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에 대한 자, 답을 찾는데 그 과정을 또 즐기고 뭔가 끊임없이 하고 싶어하는 그런 호기심이 강한 게 저의 대중분들이 다 잘 모르실 수 있는 모습이 아닐까 하고요. 그리고 또 보컬리스트로서 어, 꿈을 놓지 않을 수 있었던 저의 그런 비결이라고 하면, 제가 워낙에 사실 노래를 좋아하기도 하고 노래할 때 얻는 그 에너지가 제가 사람들께, 많은 분들께, 팬분들께 돌려드릴 수 있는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그런 큰 뭔가 선물 같은 그런 존재예요, 노래라는 게. 그래서 제가 제일 잘하고 싶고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저의 노래하는 모습이 좀 꿈을 놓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이 아닐까 합니다.